엄마한테 주면 똑같을 거야. 마들 독수리가 되지. 행복하고만 하루가.
やあ。
하영이랑 어머니 나가셨어?
어,
하영이랑 어머니는 주말에 쉬냐?
금요일 날. 엄마는 이틀 일하고 3일 출근하고, 아니, 이틀 출근하고 3일 쉬었다가 3일 출근했다 이틀 일하고 이런 식이고, 이틀 쉬고 이런 식이고, 하영이는 금요일 날만.
아, 쉰다고?
음.
우리 집 공기청정기 존나게 돌아가는데?
탄내나니까.
미친 집을 존나 꼬드리.
어, 잠깐만, 씨발. 강도복장 누가 만들어주니?
어?
없니?
그 공방점 할머니.
へえ。
어,
모든 장비는 공방점 할머니가 만들어주더라.
나 이제 돈 벌러 가야겠다, 씨.
갈 때까지 돈 벌고 있어. 너 돈 얼마 있니?
2만원? 아, 14,000원?
그거 갖다 아무것도 못해. 20만원 벌어. 20만원도 금방 쓰더라.
존나 업그레이드하고 막 이러는데, 씨발 돈 존나 깨져가지고, 씨.
응. 뭐, 재료가 좀 생기면 상해 무기도 그렇고, 방어구도 그렇고, 맞추고선 업그레이드 하고 나면 씨발 존나. 근데 이거 상위 방어구 어차피 너 지금 만들어도 업그레이드 못해. 네르기가 잡아야 풀려.
그러니까, 업그레이드는 생각 안 하고 지금 일단 상위 방어구 세트라도 만들어놔야 덜 아플 거 아니야, 씨발.
도스자그라스 그거 만들어놔.
자그라스, 씨. 못생긴 건 싫어. <laughs>
아니야, 귀여워, 자그라스. 뚜루루뚜루루 못생기지 않았어.
누구?
뚜루루 야크.
아, 걔. 그건 못생겼지.
이어령 것도 별로고. 드라토토스 것도 별로인 것 같아.
쌍검이랑 강도 들고 하위 탐색 가서 자그라스 존나 패야겠다.
아니야, 상위 가도 돼, 상위 가도 돼.
상위?
상위 가도 돼. 자그라스는, 보스자그라스는 상위도 존나 약해. 내가 너 엊그저께 김빙 기다릴 때 나 검 없잖아.
어,
검중이 없잖아.
어,
근데 저번에 누가 쌍검이 존나 잘 떨어진다 그래가지고 내가 쌍검 아무것도 없잖아.
어.
강화 한 3개 했나? 그러니까 끝까지 간 것도 아니고 3개짜리 존나 약한 거 있는 소재로 만들어가지고 그걸로 가가지고 자그라스 한 15분 했나? 비더라고. 그냥 단차 한 번 올라가가지고 존나 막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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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더니 뒤지더라고. 내가 방어 가지고 온 건가? 아니 아무튼 그냥 수자그라스는 거의 피격 데미지도 거의 많지는 않더라고.
어, 어쨌거나 저쨌거나 초급, 초반법이니까.
상위 가상이. 야, 포토이 진짜.
상위 왔는데 왜 자그라스가 안 보이냐, 씨발.
이 새끼 어디 갔지?
1번으로 가, 1번. 1번에서 8번인가?
나 처음 캠프 거기서 출발하고 있어.
1번에서 8번 쪽 있잖아. 왼쪽에 벌꿀 나오는데.
어,
거기로 들어갈 때 지금 나오는데. 왼쪽 숲에서 없으면 그냥 동굴.
일단 동굴 먼저 가봐야지.
동굴 안에 다 뒤지 말고 거기 없으면은 맨날 얀자나프랑 싸울 때 털리는 데 있잖아. 성광 2개 달려있는데.
어.
거기까지 가봐. 거기 도스자그라스 2분 경로 와서 거기서 구려가지고 거기 없으면은 내 2번인가 4번에 있다? 해안가?
동굴이 없는 것 같은데. 자그라스 새끼들만 있네? 아, 꺼져, 이 새끼들아.
그냥 탄맛 나고 맛있어.
<laughs> 맛이 추가된겨?
오지게 탔네, 씨발. 시래기가 검해.
야, 이 미친.
안 검은 것도 있는데 검은 것도 있네.
미역도 아니고, 씨.
이건 빨간 맛이 아니라 검은 맛이야, 씨발. 아, 씨발, 내 정신 어디다 놔. 이게 며칠이지?
오늘 4일.
3일인가? 수요일 아니냐?
어,
3일, 아, 4일이구나.
오늘 화요일이야.
아, 화요일이라고?
어, 화요일이니까 내가 쉬고 있지.
아, 나 엄마가 늦게 출근하길래 수요일에 엄마 수요일 날만 늦게 출근해.
지각하셨네.
아니야, 아까 엄마가 나가면서 나한테 한마디 했는데 내일 늦게 출근한다.
<laughs> 아, 그래?
바꿨구나. 어. 바꿨구나, 엄마가.
도스 자그라스 없는데? 씨부랄? 어디 갔지? 어? 오래된 폭풍의 발톱 자국. 뭐야, 씨발.
아, 그, 크샬 나오라고 아니야?
그런 것 같아.
응.
폭풍용이면 크샬밖에 없지. 네르기간테가 폭풍도 아니고.
아, 난 그거 존나 어이없었는데.
스페셜 다우라고. 사막에서는 태용거, 골짜기에서는 그래 시체룡 거 이렇게 나오잖아.
어.
난 그래가지고 걔네가 다 지역에서 나온 줄 알았는데 다 용결정 나오고 시체룡 빼고.
용결정이 딱 저기 느낌이잖아. 그냥 애들 다 쑤셔박는 느낌. 튀어나올 거 안 튀어나올 거 다 튀어나와? 씨.
시체룡 빼고 다 바렐기우스가 존나 제일 빡치는 거 누구야?
응. 사방팔방 다 튀어나오잖아. 새끼는 안 끼어드는 데가 없어?
아니야, 그 새끼는 그래도 근데 낄 바빠야 고룡 싸우면 안 껴.
뒤지기 싫으니까지 그건. <laughs>
그렇지.
아이 씨발.
고룡 싸우면은 그 새끼가 있으면은 고룡 빡 될 것 같아가지고 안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아이 씨발 여기 내가 낄 자리가 아니네 그러면서 씨. 아 가야겠다 그러고 씨.
근데 고룡이 광역 범위가 존나 많잖아.
아
그래서 그런 거야.
키린이랑 싸우는 거 한번 보고 싶다. 씨. 키린한테 레이포 쳐맞고 뒤졌으면 좋겠네.
나와. 키리랑 싸울 때 생각보다 안 나와.
키린은 고룡이니까.
레이기아나랑 싸울 때는 나오는데. 그냥 빡치는 패턴은 키린이 제일 힘들더라.
존나 아파. 내가 옛날에 그 저기 뭐야 서든양이라는 그 유튜버 거 봤댔잖아.
응,
서든양이래 씨발 서드사인이라는 사람이거든?
응,
근데 그 페이스리그라고 얼굴에 가상캠을 고양이 얼굴을 씌워가지고 우리가 서든양이라고 불러.
응.
근데 아무튼 그 사람이 한참 몬스터헌터 하는 거 구경할 때 내가 보면은 역전개체 키린 잡고 있었거든.
어.
내가 맨날 키린 레일건을 쏴 막 이러면서 존나 <laughs> 힘내 키린 막 이러고.
아, 조졌네, 이거. 씨발, 안 조졌어.
아예 다 베렸어?
냄비?
어.
그런 건지 아닌 건지 지금 감이 안 와. 좀 벗겨지긴 하는데, 빼꼼은 조지게 나오고요.
한 80% 확률로 냄비 베렸네.
속았냐, 씨발?
어이쿠 손이 미끄러졌네.
아, 속았어.
잠깐만, 난 토비카 같이 잡을 생각이 없어요, 씨발.
아, 같이 내려와서 개같은 소리 들어. 지금도 원래 밥 먹고 PC방 달려가고 있는데.
씨발, 잠깐만. 살았어.
아니, 맵에 도스 자그라스 자체가 없나봐? 씨발.
아니, 씨발, 탐색에 자그라스 몇 말이 돼?
안 떠. 미니맵에도 안 뜨고, 씨발.
야, 너 탐색으로 들어가냐, 진짜?
아.
그래서 자그라스 캐스트 받고 들어가야지, 미친아.
어? 진짜?
웬만하면 그렇게 들어가는 게 나아.
아, 자그라스 새끼 그냥 나올 줄 알았더니, 씨발, 존나 안 나오네.
아니면 탐색 들어가기 전에 몹이 뭐 있는지를 보고 들어가. 탐색, 너 연결조단 들어가고 나서는 맵 계속 변환돼가지고 들어갈 때 무슨 용 쓰는지 다 바뀌잖아. 매번 바뀌는 건 아닌데 퀘스트 어떤 일정 단계마다 뭔가 바뀌는 것 같더라고.
그래도 자그라스가 안 뜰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지, 씨.
안 뜰 수도 있어. 300 아직 존나 센 애들이 많아.
어, 아니다, 여기 있다! 그냥 자그라스네, 씨발.
아니, 그거 있잖아. 막 리오리아, 리오레우스, 막 카가치 이렇게 있는데 자그라스는 잘 안 떠. 얀자냐프 푸케푸케 있을 때는 잘 뜨는데,
아, 그래. 그러고 보니까 푸케푸케도 안 보인다. 그냥 집에 갈까?
그러면은 거기에 바젤기우스나 다른 새끼들이 있어.
아예 바젤기우스도 없어.
뭐 있어?
그냥 안자니아프, 리오레우스, 카가치.
그럼 뭐 있어?
그냥 중급 레벨이네.
그런 거 없을 것 같아. 그냥 세 마리가 무슨 꽃이거든.
어, 중급 레벨. 에휴, 이거 캐고 집에 갔다가 다시 들어와야겠다.
도시장으로 캐스트 만들어서 가. 그게 훨씬 나아.
그래야, 그게 낫겠다, 씨.
야, 냄비 살아났어.
어?
냄비 살아났어.
오, 살림?
내 손에 십장이었어. 여기다가 두부 다시 옮겨 놓으면 엄마가 와서 먹어보고 이거 맛이 왜 이래. 100%죠? 아, 씨발. 반갑게 냄비에서도 냄새 오지게 나네. 아, 그냥 이거 버릴까? 다 먹었다 그러고. 오늘은 내가 네 고요가에서 잡을 수 있게 내가 깨줄게.
얼른 와.
일단 네르기가스를 제일 조심해야 돼. 네르기가스가 하위 방어 같은 거를 두 개 맞으면 뒤지거든.
아니야, 그건 상위, 걔는 상위 맞춰도 씨발 틀어주는 거. 맞춰줘. 짤딜 아니고.
왜 여기서 네르기간테 발자국이 수집이 될까, 씨발. 네르기간테 거 아닌가?
뭐가?
지금 원래 퀘스트에 그거 뜨잖아. 네르기간테 흔적 같은 거는 파란색으로 뜨잖아. 초록색이 아니라.
응, 고령 흔적은 다 파란색이야.
아, 그래?
응, 모든 고령은 흔적 다 파란색으로.
그럼 저거는 쿠샬 거였구만.
뭐?
뭔가 발자국이 있는데 여기에 네르기간테가 뜰 일은 없잖아.
어디? 고대의 숲?
고데스.
고대의 숲에 있는 건 무조건 다 크샬라오랄 거야.
그러니까 쿠샬 거.
응, 발자국도 크샬 거고, 얇고 긴 거면 크샬이야. 뭐 새처럼 생긴 거면. 약간 새 발자국보다 조금, 그니까, 비우레우스라는 그 레이기나보다 조금 크면은 크샬 거고, 네르기간테 거는 발자국 큰 거고 많이 커.
도스 자그라스 찾았다.
뭐 하려고 그랬지?
냄비 뽑고.
냄비는 살려, 이거. 비도 안 맞고 머리도 감았는데, 이거. 집에 또 콘동하는 거지.
어?
콘동하는 거야?
아니? 근데 아무도 없네.
집 창문 열어놓은 거 아니야?
누가 있다고 창문 열어놔도 상관없지.
신년.
어?
신년.
걔네는 뭐 먹고 살더라. 졸라 시끄러워. 에어컨 틀어놓고 자나.
집에서? 에어컨 안 켜고 한 때려도.
근데 옆집이 기숙사인 것 같아.
네?
맨날 올 때마다 사람이 달라.
네? 기숙사보다 씨발 사는 애들 세네 명인데 한 정도 있고 조그만한 방 씨발 얼마나 산다고 60평짜리 아파트만 한 10평, 20평 되는 거 아니야? 아, 나 양치한다고 했어?
<laughs>
뭐 아니야? 아, 자그라스
딴 건물로 존나 붙고 있어. 아이, 씨발, 병신짓 했네?
안 끼고 뺐구나.
<laughs>
딱 들어가지고 병신짓 하고 있었어.
존나 패고 나서 애 도망가는데 보니까 강도복장이 아직 활성화 중이야. <laughs>
이렇게.
씨발.
나 출발 때 내가, 씨발. 출발 때 내가 전화할게.
아, 선물 사와.
아이, 개새끼.